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이번 클럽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경기, 레알 마드리드와 알힐랄의 경기가 일 대 일로 종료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빅매치이기도 하지만 또 알론소, 아놀드, 하위선 이렇게 세 명의 레알 데뷔전이어서 더더욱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알론소볼의 특징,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것들, 제가 느낀 것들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딘 하위선의 데뷔전은 어땠는지, 아놀드의 데뷔전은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초기 빌드업 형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기본적인 포백 형태를 사용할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방 쪽 미드필더를 약간은 역삼각형처럼 배치를 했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한 추아메니가 센터백 바로 앞쪽에서 공을 받아주는 역할을 하고, 벨링엄, 발베르데 이렇게 두 명은 왼쪽 오른쪽 메짤라처럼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아놀드는 사이드보다는 안쪽에서 뛴다고 느껴졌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인버티드 풀백처럼 삼 이 형태를 만들진 않았습니다. 그냥 좁은 포백 느낌으로 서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아메니 기준으로 엄청 알론소볼만의 특별한 빌드업 체계 이런 거는 눈에 띄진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면이에요. 이렇게 아놀드가 경기 중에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걸 아마 알론소가 좀 지시한 게 아닌가 싶고요. 이렇게 아놀드가 들어갔을 때는 호드리구가 바깥쪽에 빠져 있고요. 이 사이드에서 호드리구가 한 번에 공을 받아주는 형태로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 제가 아놀드가 안쪽으로 들어갔지만 뭐 삼 위 빌드업이라고 느끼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오른쪽 센터백으로 출전했던 라울 아센시오가 넓게 벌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중앙 센터백 자리에서 유지했기 때문에 그냥 포백에서 아놀드만 빠진 형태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장면 같은 상황이 나오는데 아놀드가 들어가니까 수비 한 명이 아놀드 붙어 있고, 그럼 호드리구 쪽 길이 한 번에 활짝 열리니까 호드리구 쪽으로 패스가 나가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놀드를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었으면 이 아놀드를 활용하는 장면이 많이 나와야 하잖아요. 근데 아놀드한테 공이 별로 안 왔습니다. 그래서 아놀드 자체의 영향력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레알 마드리드에서 핵심적인 부분이 이 전방 압박 부분이잖아요. 오늘 쓰리톱은 비니시우스, 호드리구, 그리고 곤살로라는 스트라이커가 나왔습니다. 이 곤살로 가르시아라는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아라는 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리저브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세 명의 공격수로 전방 압박을 시도했었는데요. 전방 공격수들이 열심히 뛰는 느낌은 확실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팀적으로 그렇게 잘 맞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특히나 지금 장면처럼 알힐랄이 왼쪽 풀백 브라질 국가대표 출신이었던 헤낭 로지를 저렇게 높은 위치까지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저쪽으로 되게 공이 쉽게 나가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쿨리발리가 가운데 선수한테 주고 이 선수가 사이드 쪽에 있는 헤낭로지한테 한 번에 벌려줍니다. 그런데 레알 마드리드가 저 가운데 미드필더에게 접근이 좀 늦었고요. 또 발베르데도 패스길을 미리 잡았다기보다는 그냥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도전보단 안전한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제일 완벽했던 건 발베르데가 한 두세 걸음 정도 걸어 나와서 패스길에 대한 부담을 주고 미드필더가 다시 리턴하게 만드는 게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였는데 그건 안 됐고요. 저렇게 사이드 쪽에 헤낭로지가 공을 받게 되면서 아놀드가 또 끌려나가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놀드가 끌려나가니까 센터백도 그 자리를 채워야 되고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수비 중심이 끌려가고 반대쪽으로 오픈이 나가는, 그래서 알힐랄에게 결국엔 슈팅을 허용하는 시작 장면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레알 마드리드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앞쪽에서의 압박 체계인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확실히 개선되었다 이런 느낌은 받지 못했고 아직까지는 전방 압박이 어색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안첼로티 때와 다른 건 전방 압박을 해보려는 시도들이 꽤 많았다는 거죠. 게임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느꼈던 점 첫 번째는 일단 엄청 눈에 띄게 바뀐 것은 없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알론소볼 첫 번째 경기이기도 하고 알론소가 레버쿠젠에서 썼던 건 백쓰리인데 여기서는 포백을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특징적인 플레이는 없었다. 그냥 원래 레알 마드리드의 느낌과 조금은 비슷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고요. 저는 소유할 때 상황을 좀 보고 싶었어요. 레알 마드리드가 공을 잡으면서 알힐랄 상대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또 아놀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후방 빌드업 체계는 어떤 식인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었는데 소유하는 시간이 뭐 엄청 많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빌드업으로 짝짝짝짝 쪼개가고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확실히 또 레알 마드리드의 선수단 특성 때문인진 몰라도 자유로운 스위칭 같은 것들은 있었거든요. 물론 안첼로티 때만큼은 아니지만 위치가 엄청 고정적이진 않았습니다. 뭐 호드리구가 오른쪽에서 공을 끌고 가운데 쪽으로 오면서 공을 전개해 준 다음에 왼쪽에 그대로 머무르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것들이죠. 또 추아메니가 조금 앞쪽에서 공을 잡았을 땐 발베르데가 내려와 주면서 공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들은 있긴 했는데요. 뭐 그것도 엄청 특색 있게 막 스위칭이 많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아놀드의 활용법이 조금은 애매했다고 느껴집니다. 아놀드를 계속 중앙으로 집어넣으면서 아놀드를 좀 활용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아놀드한테 공이 너무 안 갔다는 거예요. 사실 후방에 있는 선수가 공을 잡고 플레이하려고 하면 저는 그 선수의 높이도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너무 미드필더 같은 지역, 상대 수비가 많은 지역으로 들어갔을 때는 당연히 공을 잡기 힘들겠죠.
반면에 센터백 바로 앞쪽에 있으면 그래도 공을 받을 확률이 늘어나잖아요. 그런데 오늘 아놀드의 높이도 조금은 애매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호드리구의 약한 수비력을 들 수 있겠는데요. 호드리구가 앞쪽으로 가더라도 상대에게 유의미한 압박을 가하지 못하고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헤낭 로지를 올려 쓰는 거를 잘 막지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아놀드가 좀 뒤에 묶이는 그런 장면들이 많았고요. 이 오른쪽 라인의 수비력은 또 알론소에게는 고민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느꼈던 점을 계속해서 얘기해보면 오늘 비니시우스 호드리구가 공을 잡으면 계속해서 드리블을 치는 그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플레이가 만들어간다는 느낌은 좀 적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레알 마드리드 경기를 보는 맛이긴 합니다. 이제 일반적인 현대축구의 윙어와 다르게 비니시우스 호드리구는 공간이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드리블을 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다 보니까 무언가 빌드업을 엄청 잘 살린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어요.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의 고유 특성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스타 플레이어들이 공을 가지고 리턴하고 움직이고 이런 시스템 속에서 움직이는 느낌보다는 아무래도 이 비니시우스의 좋은 발재간, 개인 능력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느낌이 들었고요. 이 선수의 특성이 그렇다면, 경기가 그렇게 흘러간다면 결국에는 돌파가 성공해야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오늘 비니시우스는 칸셀루에게 거의 지워지다시피 했습니다. 칸셀루라는 선수가 수비적으로 엄청 칭찬을 받던 선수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칸셀루가 잘 막아냈고 비니시우스가 자꾸 턴오버를 발생시키면서 레알 마드리드가 천천히 상대를 눌러놓고 만들어가는 플레이의 빈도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레알 마드리드가 중원 싸움도 압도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벨링엄, 발베르데, 추아메니 이렇게 나왔었고 후반전에는 추아메니를 센터백으로 내리면서 귈러가 투입됐었는데요. 딱히 알힐랄의 중원을 압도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중에 경기를 만들어가는, 경기를 디자인하는 선수의 유형은 없잖아요. 발베르데는 조금 더 발로 뛰는 스타일이고 추아메니는 홀딩 역할을 하고 벨링엄은 오늘 약간 mezzala 느낌으로 플레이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중원에서 엄청 볼 잘 차는 선수 그런 느낌은 없었고요. 공이 쉽게 돌아간다 이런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알힐랄의 중원 상대로 뭐 엄청나게 압도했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또 음바페의 빈자리를 많이 느꼈던 경기 같아요. 아무래도 음바페라는 핵심 공격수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동료와의 연계, 스피드를 살린 플레이 이런 것들은 조금 줄어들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도 오늘 카스티야 출신 곤살로 선수가 기대치에 비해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또 고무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훈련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이제 유월 구일에 첫 훈련을 수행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훈련 가능한 선수가 다섯 명밖에 없었대요. 뭐 국가대표 경기도 있고 부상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 훈련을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선수들의 부상 같은 걸로 훈련 세션이 딱 세 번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훈련 세션이 적다 보니까 알론소의 축구를 입히기에는 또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았죠. 또 리디거, 알라바 같은 선수들은 차근차근 회복 후에 뭐 조별리그 마지막 단계나 토너먼트 단계에서 돌아올 예정이고요. 이번 경기에서 한 번의 색깔을 보여주는 게 당연히 쉽지 않겠죠. 아주 아주 길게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이 클럽 월드컵 출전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금도 많이 걸려있다 보니까 실전과 비슷한 강도로 맞이하는 대회가 되겠죠. 그래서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전술적 완성도를 체크하기에, 올리기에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아놀드입니다. 아놀드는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쉬운 플레이들이 많았어요. 일단 아놀드의 핵심 가치, 아놀드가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이 발밑에서 나오는 좋은 패스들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전방 쪽으로 찔러주는 롱패스의 정확도 아쉬웠고요. 뭐 리버풀에서 살라가 있을 때는 아예 사이드라인 쪽에 살라가 빠져있다가 한 번에 뒷공간으로 뛸 때 아놀드가 몸을 사십오 도 정도로 열어놓고 한 번에 롱패스 때리는 것들이 좋았는데 오늘은 그런 시도들이 너무 길었고요. 또 전체적인 킥 컨디션 난조가 그냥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에 있는 장면처럼 윙어들이 수비 당겨놓고 프리한 아놀드에게 줄 때 아놀드가 바로 크로스로 올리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이것도 많이 뒤로 가면서 비니시우스가 이 공을 잡으러 갔었던 그런 장면도 있었습니다. 또 수비적인 상황에서 아놀드의 플레이는 그냥 예상 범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놀드가 수비적으로는 엄청난 기대감을 받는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좋았던 것도 있고 나빴던 것도 있었다. 일단 득점의 첫 기점 역할을 했습니다. 아놀드가 커팅해서 앞쪽으로 준 패스가 결국에는 역습 과정에서 득점이 되었고요. 아쉬운 헤더 처리하는 장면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놀드가 확실히 뭐 수비적으로 완벽한 선수는 아니다. 장점을 앞으로는 조금 더 극대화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딘 하위선이 저는 오늘 경기 되게 좋았다고 느꼈는데요. 패스가 진짜 예술입니다. 지금 같은 장면 두 줄 앞을 뛰어넘는 패스가 되게 좋았고요. 깔아서 힘을 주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상당히 괜찮은 깔아주는 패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수들의 받아주는 능력이 중요하죠. 그래서 보통 이 센터포워드 곤살로 선수에게 패스를 많이 했었는데 뭐 완벽하게 리턴을 내준 건 아니어서 음바페에게 저런 패스가 간다면 이 패스의 효율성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었고요. 아무래도 이런 빌드업 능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알론소가 앞으로 후방 빌드업 체계를 잡아나갈 때 이 후방 빌드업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두 장면만 캡처해 왔는데 이 두 장면 말고도 하위선이 빌드업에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알힐랄이 너무 잘했어요. 알힐랄이 아무래도 유럽급 선수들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도 뛰었고 브라질 국가대표 헤낭 로지를 높게 올려서 윙어처럼 활용했던 경기, 또 쿨리발리가 그 해낭 로지 쪽으로 잘 전개해줘서 이 왼쪽에서 아놀드 호드리고를 계속해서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좋았고, 세르게이 밀란코비치 사비치 이 선수가 딱 벨링엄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했던 역할들을 하더라고요. 지금처럼 연계해서 이 대일 패스 돌려주는 장면도 좋고, 또 중앙 위치에서 앞쪽으로 전개해주는 연결고리 역할도 잘했습니다. 또 후벵 네베스의 완벽한 조율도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울버햄튼 때부터 프리미어리그 레벨을 경험했던 선수다 보니까 역시나 조율이 좋았고요. 저는 후벵 네베스 지금 유럽에 오더라도 충분히 통하는 기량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알힐랄 선수들이 레알 마드리드 압박에 전혀 당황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압박 들어올 때도 짧은 패스로 풀어나가는 장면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쨌든 알힐랄도 너무 잘했고 레알 마드리드도 아쉬운 면이 있었지만 발베르데가 피케이만 넣었으면 결국에는 승리하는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었던 경기였다. 기대감 속에 펼쳐졌던 레알 마드리드의 첫 경기, 여러 가지에서 아쉬움이 남았던 경기였습니다. 과연 레알 마드리드는 알론소 아래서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